여러분, 오늘은 송지훈티비의 송지훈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은 입양하세요인데요. 지금은 공개 서버가 아닌데 지금은 제가 서버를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공개 서버 들어올게요. 하나, 둘, 셋. 안, 잠깐만요. 순간이동 해야, 해야, 해야 되거든요. 좀 주문을 외울게요. 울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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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워! 떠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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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왔다. 고-, 공개 서버로. 자, 이제 그러면 내가, 내가, 내가 지금 돈이 오백오십칠 원이거든? 제가, 내, 내, 내가 근데 그 피, 피자 플레이스 집을 내가 그 어제 샀거든? 내가 돈을 모아가지고. 들어봐. 일단, 일단 처음에는 집, 집 소개 먼저 해줄게. 그 피자 플레이스는 아직 좀 안 꾸며가지고 나, 그 나중에, 아, 아니 내일인가 모레 내가 내일인가 모레 그 차, 동영상 켜가지고 그 피자 플레이스 집, 집 꾸미 친구들한테 집, 집 꾸며달라고 해, 해볼게. 자, 일단 이 집 이름은 숲의 집이야. 가볼게. 그 내가, 내, 내가, 내가 그 요로, 요로, 요, 요루루님 팬이거든? 아, 팬 아니고 그냥 구, 구독자거든? 그래서 내가, 내가 그 요루루님 채널 보고 좀, 좀 만들, 만든 게 좀 두 개 정도 있지만 그래도, 그래도 좀 달라. 숲의 집도 그 요루루님 채널 보고 따라했거든? 일단 들어가 보자. 요, 요루루님이 티비는 빼고 이렇게 지었거든? 요, 요, 여긴 펫, 펫자리, 여긴 주방, 여기 주방 요리를 다 하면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여, 여기에서 밥 먹는 거. 여기? 근데 내가, 내가 돈이 없어가지고 이거 침대를, 침대를 그냥 이, 이거밖에 안 했어. 이렇게 누워있어. 그리고 여기는 친한 친구들이랑 얘기하는 곳이고, 여긴 막 막혀있어.
이거 쓰레기통. 자, 그 다음에, 어, 그, 그 다음에, 레전더리 하우스인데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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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전더리가, 아니, 아, 그래도 거의, 거의 레전더리는 아닌데, 내, 내가 이, 이 집을 그 처음, 처음으로 지은 집인데, 내가 이, 이 집을 처음으로 지었는데, 그, 좀 잘 지어, 좀 잘 지어가지고, 그래서 처음에는 레전더리 하우스라고 했지. 베이지 하우스로 좀, 베이지 하우스를 만들었는데, 벌, 별로, 별로 못 만들었어. 에 들어가 볼게, 일단. 베이지 하우스. 못 만들었지, 이거. 이거는 그, 요르, 요, 요루루님 보고 그 티비 따라한 건데 진짜 티비가 아니고 이거는 뭐 벽에, 벽에, 벽, 편집에, 지, 집 편집에 들어가면 그 바, 벽이라고 치면 나오거든? 이거? 아니, 아니 모양에 들어가던가? 그러면 이 모양이 있을 거야. 그래서 그냥 이 모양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색, 색깔을 변경해가지고 이렇게 되면 되지. 난 천재야. 내, 내, 내 캐릭터는 그리고 여자야. 에, 예쁘지? 여긴 거울, 여기는 자는 공간인데 좀 못 만들었어. 여긴 주방. 자, 마, 마지막 프레, 프레, 어, 뭐야. 원래는 프렌즈, 프렌드인가 프렌즈 집인, 집인데 뭐, 프렌, 프렌지, 프렌즈인가? 프렌드? 프렌즈? 그래도 프렌즈라고 했지. 프렌즈, 프렌드, 프렌즈 집. 프렌즈 집도 내가 그 요루루님 보고 어, 따, 따라한 건데, 어, 어 있잖아. 요루루님 보고 했는데 좀 달라. 그래, 그래도 거실은 거의 똑같아. 좀, 좀 못 만들었거든. 근데, 근데 이, 이 영상을 지금 요루루님이 보고 있으면 구독 좀 해주, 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다, 다시 구독과 좋아요, 아, 알림 서-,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. 계속 해보겠습니다. 방금 내 카톡이 왔네. 가자. 마지막 하우스. 짜잔. 나무 받침대는 그 좀 책, 책상을 숨, 숨긴 거거든, 여기 안에. 그래, 그래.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. 요, 요루루님한테 배웠어.
처음에 내가 이걸 잘 몰라가지고 이렇게 했었네. 뭐야? 뭐야? 됐다. 자, 짜잔, 요, 여기는 요루루님이 그냥 평범한 거실이라고 했어. 요, 여긴 거울 했고, 여기는 요리해가지고, 요거, 여기는 테이블, 그 주방, 아니, 밥 먹는 곳. 여기는 침실인데 잘 못 만들었어. 여기는 화장실. 자, 이렇게, 자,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지금 집을, 집을 소개해봤는데, 내일은 내가, 내일은, 내일은 내가 그, 피, 피자 플레이스 이 집 있잖아. 피자 플레이스 이 집, 피자 플레이스 이 집, 이 집, 다른 사람, 입양하세요 있는 그, 다, 다른 사람한테 좀 집 꾸며달라고 해가지고, 이렇게 해야겠어. 그러면, 어, 아, 아니, 그, 그냥, 아니야, 그냥, 아니야, 그냥, 그냥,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. 그러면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, 꾹 누르고, 근-, 근데 내가, 그, 내, 내 동영상을 맨날 보거든? 그 구독자가 안 나왔나, 나왔나? 근데, 저, 자꾸, 자꾸 사람들이 자꾸 내, 내, 내 영상을 안 보는 거야. 그래가지고 너무 속상했어. 이, 이번에는 꼭 눌러줘. 그러면, 그러면 다음, 그, 다음, 다음 집 꾸며, 다음 집 꾸미기가 기대, 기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-, 눌러주시고, 그, 구, 댓글에, 댓글에, 댓글에 좀 구-, 구독 눌러줄게요. 사랑해요. 이렇게 좀 써줘. 그럼 안녕. 다음 시간에 또 만나. 그러면 안녕. 뿅.